안녕하세요. 모르는 사이에 마음의 양식이 조금씩 조금씩 스며드는 시나브로 책방입니다. 저번 영상에서 리스크에 대해 다루었습니다. 보통 사람들이 돈을 잃는다는 사실에 두려워한다면 부자들은 돈이 늘지 않는다는 사실을 두려워합니다. 그래서 한정된 기회를 자신의 것으로 만들기 위해 실패를 두려워하지 않고 시도를 꾸준히 합니다. 오늘은 주인공이 어떻게 사업을 하게 되었는지 그 기회에 대해 이야기해 볼 거예요. 저번 영상에서 1장은 끝나고 새로운 2장으로 시작하면서 책 속으로 들어가 볼게요.
2장 부자의 고백. 무엇을 하느냐보다 누구와 하느냐를 따진다.
분명 노인도 나름 어떤 연유로 이곳에 와 있는 듯 했다. 나한테 일어난 일들을 모두 털어놓아야 하나 말아야 하나 계속 고민이 되기도 했지만 결국엔 솔직히 이야기하기로 결심했다. 우연히 친구를 만났고 그 친구의 이름은 오타니 유이치로, 저와는 중고등학교 시절 동창입니다. 저는 오타니 때문에 시험에서 단 한 번도 1등을 못했습니다. 운동신경도 보통이라 늘 그 친구의 등만 바라봐야 했습니다. 그래서 솔직히 학창시절에는 사이가 썩 좋다고 할 수 없었습니다.
학교 시험이 전부는 아니야.
사회인이 된 지금은 그걸 압니다. 하지만 그때는 오타니와 저의 처지를 비교하면서 세상이 너무 불공평하다고 생각했습니다. 졸업한 뒤 그 친구는 저와 달리 도시에 있는 유명 사립대학에 진학했고요. 저는 이 현에 남게 되었죠. 노인은 내 이야기를 잠자코 듣고 있었다. 그런데 오타니는 이곳을 떠나기 전에 저한테 이런 말을 하더군요.
에이스켓, 네가 있어서 나도 열심히 살 수 있었어. 풍요롭고 한가로운 이 지방에서는 너처럼 죽을 힘을 다해 열심히 하는 녀석이 좋은 평가를 받기는 어려워. 하지만 꾸준히 노력하는 건 중요하다고 생각해.
오타니는 저를 치켜세웠고 제가 뭐라고 대꾸했는지는 모르지만 기뻤던 것은 분명합니다.
자네도 좋은 친구를 둔 것 같구먼.
그런데 3년 전 그 친구를 다시 만나게 된 겁니다. 저는 우연이라고 생각했지만 그 친구는 분명 저를 찾아왔다고 했습니다. 나는 나의 아픈 과거 이야기를 꺼내기가 쉽지 않았지만 노인의 눈동자는 마법처럼 내 입을 자연스럽게 열게 하고 있었다.
오타니는 나랑 만나자 바로 사업 얘기를 꺼냈습니다. 내 일을 도와달라니 이직을 하라는 거냐?
아니, 같이 사업을 하자는 거야. 각자 투자해서 해보지 않을래?
그것은 주먹밥 가게 사업이었어요. 왜 하필 주먹밥 가게인지 그 이유를 물었더니 이렇게 대답하더군요.
장차 미국에서 해보려는 비즈니스야.
오타니는 미국에서 일본 음식이 얼마나 좋은 평가를 받는지 직접 실감했다고 했습니다. 일본 음식의 이미지는 역시 건강식이라고 했습니다. 건강에 관심이 많은 부유층 사람들은 늘 유기농 채소로 요리한 음식을 원했고, 그래서 일본 음식점은 언제나 많은 손님들로 북적였다고 합니다. 미국이라는 나라는 신기하게도 누구나 적은 돈으로 배부르게 먹을 수 있다고 하더군요. 하지만 그건 고칼로리인데다 맛도 자극적인 정크푸드에나 해당되고요. 반대로 소박한 저칼로리 식사는 오히려 비싸게 지불해야 먹을 수 있다고 했습니다. 오타니는 이처럼 미국에서 실제로 보고 느꼈던 것들을 저한테 상세히 말해주었습니다. 나는 여전히 의심이 들어 친구에게 물었습니다. 하지만 주먹밥은 한 개에 고작 1,000원 정도 하잖아. 이익이 날까?
나는 창업 컨설턴트야. 창업하는 사람들은 대부분 요식업에 종사하고 그 이유가 뭔지 알려줄까?
뭔데?
이유는 두 가지야. 첫째는 진입 장벽이 아주 낮다는 점. 둘째는 현금 장사라서 현금 흐름에서 어려움을 겪을 일이 별로 없다는 점이야. 사업을 하면서 운전 자금이 적다는 건 꽤 중요하니까.
그렇지만 진입장벽이 낮다는 건 경쟁이 심하다는 거잖아. 그래도 승산이 있다는 말인가?
잘 들어. 먹는 장사라는 건 한번 궤도에 오르면 상승폭도 커져. 왜인지 알아? 비용이 낮기 때문이야. 우리가 하려는 사업은 수억 원이나 하는 커다란 기계를 살 필요도 없으며 처음부터 손님들을 갖고 있을 필요도 없어. 이를테면 우리의 손님은 이 세상 모든 사람인 셈이야. 그런 의미에서 총수요는 안정되어 있어. 생각해봐. 밥을 안 먹는 사람은 없고 또 대부분 하루에 세 끼를 먹어. 그 세 번 중 한 번이라도 우리가 파는 주먹밥을 먹게 하는 건 불가능하지 않아.
그러면서 오타니는 결정적으로 일본 음식은 건강하고 맛있다라는 브랜드를 강조하였습니다.
왜 일본에서 프랑스 음식이 비싼지 알아? 같은 유럽권에 있는 이탈리아 음식이나 스페인 음식에 사용하는 재료와 별반 다르지 않은데도 더 높은 가격을 설정할 수 있는 건 역시 프랑스 음식이 가진 브랜드의 힘 때문이야. 세상에는 프랑스 음식의 가치를 인정하고 더 많은 돈을 지불하겠다고 하는 사람들이 많이 존재한다고 말하는 편이 더 이해하기 쉬울지도 모르겠다. 그리고 나는 수많은 창업가를 보면서 비즈니스의 성공 비결이 뭔지 알았어.
그게 뭔데?
무엇을 하느냐보다 누구와 하느냐가 더 중요하다는 거야. 비즈니스 파트너로서 나는 너를 택하고 싶어.
그러고 나서 오타니는 열정적으로 이 비즈니스에 대한 자신의 각오와 승산, 그리고 저를 선택한 이유 등을 늘어놓았습니다. 그의 말을 듣고 있자니 기분이 매우 고양되더군요. 물론 칭찬을 받아서 기분 나쁠 사람은 없겠지만요. 그는 곧바로 덧붙였습니다.
나는 이기기 위해서 너한테 제의를 한 거야.
이 말을 듣고 아직 오타니에게 확답을 주지는 않았지만 제 마음은 이미 정해진 것과 다름없었습니다. 그렇게 친구와 사업을 같이 하기로.
잘 들으셨나요? 사업을 하려면 정확한 목표와 타겟이 필요합니다. 오타니는 주먹밥을 통해 미국 진출과 프랜차이즈화라는 목표를 세우고 주먹밥을 먹는 일반 사람들을 타겟으로 합니다. 그리고 큰 야망을 실현하기 위해 주인공을 동료로 선택합니다. 아무리 큰 사업이라도 누구랑 함께 하느냐에 따라 성공과 실패가 달려 있으며 얼마나 잘 조율하면서 이끌어가는 게 중요합니다. 그리고 일본 음식이 건강하다는 브랜드를 강점으로 선택하였습니다. 주인공은 친구에게 학생 시절에 꾸준한 열정을 보여주어 그 가능성을 보고 비즈니스 파트너로 인정받았다고 봅니다. 다음 영상에는 어떻게 사업을 준비할 것인가에 대해 이야기하며 그 과정에서 우리에게 도움이 될 만한 메시지는 무엇인지 찾아보기로 해요. 오늘 이 영상을 시청하신 여러분은 어제보다 더 나은 오늘이 될 것입니다. 이상 시나브로 책방이었습니다. 안녕.